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는요, 향후 10년간 잔고장 절대 없을 완벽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허위 광고 아닙니다. 실제로 이 차량을 타고 다니시는 실 오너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20년간 몰고 다니면서 오일 교체한 거밖에 없어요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내구성에는 완벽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전 세계 판매량 1위의 SUV 자동차입니다. 누적 판매량 무려 1000만 대 이상이나 판매됐던 전 세계가 사랑하는 자동차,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가 접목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도요타사의 라브4 하이브리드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대단한 녀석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SUV인 자동차이지만 연비가 무려 18km 이상까지 나오는 엄청난 powertrain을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2500cc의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능 또한 확실하게 잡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도요타 라브4라는 자동차는요, 1세대부터 지금 나오는 5세대까지 꾸준한 사랑을 쭉 받아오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아시아권보다는 확실히 서유럽권에서 굉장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고장 없지, 연비 좋지, 튼튼한 내구성에 저렴한 금액까지 네 박자가 골고루 갖춰져 있는 도요타 라브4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SUV 1등이라고 해서 할인을 안 해드릴 수가 없겠죠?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받는 방법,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누적 판매량이 무려 1000만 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 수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수치인데요. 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라브4라는 자동차를 많이들 선호로 하는 걸까요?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이 도요타사에서 확실한 기술력을 밀고 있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어마어마한 기술력이 있습니다. 출고 이후 10년 무제한 키로로 하이브리드 메인 배터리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자기만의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10년 동안 무제한 키로로 보증을 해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구성 자체가 굉장히 튼튼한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한 이 라브4라는 자동차는요, 국산 차랑 비교를 하자면은 SUV 크기 자체가 투싼급의 SUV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연비 좋은 자동차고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들이 다 담겨있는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보시는 자동차 카메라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약간 갈대 색깔이 은은하게 펼쳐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점 또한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 소모품 체크도 한번 도와드리면요, 연비에 굉장히 좋은 휠 인치수죠.
18인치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99% 남았고요. 뒤쪽도 80% 이상 남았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SUV의 가장 큰 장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마저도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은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한 개가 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몰래 사모님 몰래 사온 물건들도 여기다 숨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수납 공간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지는 SUV 자동차죠. 확실히 1인 신조의 자동차는 달라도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은데요. 시트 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게 새 시트 같아요. 정말 아무도 안 태웠듯이 너무나도 깔끔한 시트 관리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일본 차량 특성답게 뭐 특이한 건 없지만 단조롭고 올드하진 않지만 심플한 느낌이 가득 담겨 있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기능, 버튼 시동키부터 dual full auto 에어컨 이런 건 뭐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어야겠지만요. 위쪽으로 전 차주분께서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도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카카오 내비, 티맵 내비 모두 다 작동 잘 하고 있으니까요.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옵션도 뭐 나름 괜찮게 되어 있어요. 일본 차가 뭐 옵션 없기로 유명하지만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2열로 넘어왔는데요. 사실 좀 놀랐어요. 왜냐면요, 공간이 이렇게나 넓을 줄 몰랐거든요. 무릎 공간도 뭐 한 뼘 이상 나오는 모습과 함께 헤드룸 공간도 작지 않게 위쪽으로 한번 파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유로운 공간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동차고요. 2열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지 않나요? 확실히 깔끔하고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게 ISOFIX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기들 카시트 같은 거 실어줄 때도 너무나도 좋을 만한 자동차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연비가 18km 이상까지나 나오는 SUV 판매량 글로벌 1등의 자동차 라브4라는 자동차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누유누수 없는 깔끔한 바디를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교환 부위는 있는데 지금 성능지 띄워드린 것처럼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교환 부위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1인 신조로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자동차를 오늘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판매하는 금액도 아주 아주 저렴합니다. 글로벌 판매량 1위 SUV 오늘 소개해드리는 금액 2,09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